이게 여러분 유리함수가 같이 나와버리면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 잘 봐. 최고차항 계수가 1이면서 f2가 3인 3차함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유리함수입니다. 유리함수. 이해되셨죠? 유리함수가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점근선이에요. 점근선. 점근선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A가 의미하는 게 뭔지 알겠지? 유리함수가 나오면 제가 제일 먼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분리형으로 빨리 만들라 그랬잖아. 분리형으로. 맞습니까? 여기까지? 마이너스 9죠. 마이너스 9. 점근선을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x-1분의 a-9 플러스 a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야. 보세요. X가 1이 점근선인 건 알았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그래프가 얘의 부호에 따라서 그려지는 게 다르잖아요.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양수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음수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 지금 값. 근데 자세히 보시면 얘가 1보다 작을 때가 그려진대요. 1보다 작을 때가. 그러니까 케이스를 나누셔야 돼. 첫 번째, a가 9보다 크다고 해봐요. 이해되셨나요? 9보다 크면 얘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랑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대신 a가 9보다 크니까 점근선은 저쪽 위에 있겠지. 이렇게. A가 점근선이니까 값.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이렇게 되면 그려지는 게 어떻게 그려지냐? 0 넣어보시면 어떻게 돼요? 얘가 0 넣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려볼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거든요. 분명히 이쪽에서. 여기까지 질문 괜찮죠? 그리고 fx는 2 넣을 때 얼마 나오는데? 3 나온대요. 2 넣으면 3 나옵니다. 그러니까 2 넣으면 뭔가 3이라는 값이 나온대. 이렇게 값. 3차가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죠. 이제 이 gx란 이 그래프가 y는 t랑 만나는 게 두 점에서만 만나도록 하는 모든 실수 t값이 이거래요. 근데 내가 중요하게 보는 건 얘거든요, 여러분. 얘입니다, 얘. 지금 3차 함수가 잘 봐요. 3차 함수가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려진다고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진다고 한번 해봐요. 이렇게 그려진다고 하면 만나는 값이 두 점이 되는 거는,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두 점이 되는 거는 뭐 얘는 지금 이렇게 되면 다 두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지금 값. 근데 문제가 뭐야? 이 3 이상에서 두 점에서 만난대. 그게 포인트인 거거든. 안 봐도 뻔한 게 100% 점근선이 3이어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잘 들어봐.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기 때문에 계속 가면 올라간다고요. 올라가면 어차피 여기 한 점에서 만나요. 그럼 나머지 한 점에서 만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두 점이니까. 그 나머지 한 점이 분명히 유리함수여야 될 겁니다. 유리함수. 그러니까 안 봐도 뻔한 게 그 내용만 이해하셨다면 그래프를 바로 그리실 수 있는 거죠. 이런 xy축이 있었을 때 점근선이 x가 1이거든요. 1. 그리고 점근선이 분명히 y의 점근선이 a인데 그 값이 3이라는 걸 예측할 수 있겠죠. 그 말은 얘가 음수입니다. 음수. 얘가 음수니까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쪽에서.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는 순간 세 점에서 만나는 거 맞잖아. 세 개 이상에서요. 근데 포인트는 여기야. 뭐가 포인트야? 요게 포인트입니다. 점근선이 3이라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3에서는 절대 두 점에서 안 만나거든요. 만날 수 있는 케이스는 유일하게 하나인 거죠. 뭡니까? 3에서 접해버리면 되겠죠. 3에서 접해버리면 3 이상에선 다 두 점에서 만납니다. 벌써 게임 끝났죠? 마이너스 1은 어떻게 생기겠어? 마이너스 1은 보나마나? 요렇게 생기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 두 점에서 만난다는 소리인 거겠죠. 요 그래프만 이해하셨다면 식 필요 없잖아 지금. 맞죠? 내가 오늘 이 문제 드린 이유는 식 만드는 것 때문에 드린 겁니다. 얘가 지금 결론은 fx거든요. 공감하시죠? 그럼 2에서 얼마 나온다? 2에서 3 나온대요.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식 만드는 거 기억나시죠? 어떻게 만들었어? 얘를 k라고 잡아서 fx랑 a의 교점의 좌표로 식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요. fx-3 equal x-2의 제곱 곱하기 x-k 이렇게요. 공감하시죠? 3이랑 접할 때 2에서 접하고 k에서 만나는 거니까. 그럼 한쪽으로 넘기시면 fx는 어떻게 돼? fx는 x-2의 제곱에다가 x-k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그럼 게임 뻔한 게 k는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왜? 몇 대 몇? 2대 1 써버리면 되겠죠. 다시 말하면 여기서 뺀 게 얼마야? k-2잖아요. 그럼 k-2 곱하기 얼마? 3분의 얼마? 2인 거죠. 맞습니까? 요 길이가. 공감하세요? 따라서 여기다가 몇을 더하면 돼? 2를 더하면 되겠지. 왜? 2에서부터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요 좌표가 얼마야? 요 좌표가 요게 되는 거겠죠. 맞습니까? 다시 말하면 얘가 3분의 2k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2니까 다시 말하면 얘는 3분의 2k 플러스 3분의 2가 되겠죠. x좌표가. 그러니까 f에다가 얼마 넣으면 3분의 2k 플러스 3분의 2를 넣으면 얘 값이 마이너스 1이 떠야 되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미분할 필요도 없이 2대1의 비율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풀어주시면 k가 얼마 나오냐면 k가 5 나온대요. K가 5. K가 5 나옵니다. 5 맞죠? 그래프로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프로. 따라서 fx가 어떻게 된다? Fx가 x-2의 제곱에다가 x-5 그 다음에 플러스 3 요게 정답이니까 그대로 대입하시면 정답 낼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괜찮으시죠? 여기까지?
정답이 19라고 합니다. 19 아시겠죠? 하나 이 문제에서 건지실 거예요, 여러분. 이 분명 이 만나는 점의 개수 이런 게 불연속, 연속 이런 문제에서 분명히 나올 거거든요. 근데 연속, 불연속이라고 했다면 분명 불연속되는 그 지점은 유리함수의 점근선입니다. 100%. 맞죠? 그것만 잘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 괜찮죠? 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같이 보자. sin x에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파이 0에서 sin x의 접선을 그었대요. 맞죠? 그럼 우리 많이 했었잖아. 어떻게 찾아주면 돼? 그 접선을 그어서 접점 x좌표를 뭐라 그랬어요? an이라고 했습니다. an. 그 우리는 어떻게 찾으면 돼? 마이너스 2분의 파이 0이랑 an, sin an의 평균 변화율이 순간 변화율과 어떻다? 같다라고 놓으시는 거잖아. 순간 외부에서의 접방이니까. 맞죠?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빼보자. 그럼 an 플러스 2분의 파이분의 sin an 요게 평균 변화율이고 요 평균 변화율이 순간 변화율, 저기에서의 순간 변화율이니까 코사인 an과 같다. 이렇게 나오시겠네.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그럼 양변을 코사인 an으로 나누고 an 플러스 2분의 파이도 곱하시는 순간 코사인 an sin an equal an 플러스 2분의 파이가 되니까 얘는 다시 말하면 탄젠트 an이 되겠죠. 따라서 이 문제는 결국 탄젠트 an과 an 플러스 2분의 파이의 교점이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an 어차피 x값이니까 x라고 바꾸시면 결국 궁극적으로 뭐야? 탄젠트 x값과 x 플러스 2분의 파이의 교점의 개수로 이해하셔도 괜찮겠지. 교점의 좌표로 값. 그게 an이겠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질문. 괜찮으세요? 여기까지? 이게 무슨 말이냐? 잘 들어봐야지. 어떻게 이해하시냐? 잘 봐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얘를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 이 말인 겁니다. 잘 봐봐. 예를 한번 들어봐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 교점을 이렇게 볼 건데요. 잘 봐. 얘가 결국 뭘 뜻하는 거냐면 잘 보세요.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을 거거든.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요. 근데 마이너스 2분의 파이 0 에서의 접선을 그을 거예요. 이렇게. 그랬을 때 만나는 x좌표의 작은 순서들을 a1이라 그랬거든. 그럼 잘 봐. 여기 제일 처음에 접할 수 있겠지. 얘가 뭐야? 얘가 a1인 겁니다. 값. 공감하시죠? 얘가 뭐야? 얘가 a2가 되는 거예요. 값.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요게 뭐가 되는 거야?
3가 되는 거고요. 요게 뭐가 되는 거야? A4가 되는 겁니다. 지금 값. 이런 값들인 거야. 값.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근데 하나 눈여겨보실 건 잘 들어봐. 하나 눈여겨보실 거는 얘가 어떤 그래프랑 같냐면 얘가 마치 얘가 문제에 설명하는 건데 우리는 어떻게 풀어도 괜찮냐면 탄젠트 x 그래프 있잖아. 탄젠트 x 그래프. 탄젠트 x 그래프 그리실 수 있잖아. 이렇게 생긴 그래프. 이게 탄젠트 x 아니에요? 맞습니까? 그럼 얘가 마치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콤마 0이잖아. 맞아 여기까지? 여기에서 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거랑 비교해도 괜찮다는 거지 값. 공감하세요? 이렇게? 얘랑 똑같다는 거죠 값. 공감하세요? 둘 중에 편한 걸로 비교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거는 그래도 좀 쉬웠는데 잘 봐봐. 얘가 뜻하는 게 뭐냐면 탄젠트 AN이 요거였잖아. 요거. 다시 말하면 얘는 뜻하는 게 뭐냐 이겁니다. 탄젠트 A의 n 플러스 2는 다시 말하면 AN 플러스 2 플러스 2분의 파인 거고 탄젠트 AN은 다시 말하면 AN 플러스 2분의 파인 거니까 결국 요거의 차는 뭘 뜻하는 거냐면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을 뜻하는 거거든요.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몇 칸 차이 나는 거야? 두 칸 차이 나는 겁니다. 맞죠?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이 두 칸 차이는 다시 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요. 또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이 거리를 뜻하는 거예요. 이 거리가 2파이, 사인의 주기보다 크냐, 그걸 뜻하는 거거든, 지금 값. 공감하셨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질문. 괜찮죠? 이해됐어요? 근데 여러분 잘 봐봐. 내가 이래서 기하로 의미하라는 거야. 이게 수식으로 풀면 탄젠트 미분 때려야 돼. 기울기 내야 돼서. 근데 잘 봐봐, 여러분. 이 기울기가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X축에 가까워집니다. X축에 가까워진다는 거 잘 봐, 잘 봐. 이해할 수 있나 보세요. X축에 가까워진다는 거는 보나마나 무슨 말이냐면 얘가 지금 2분의 파이였겠죠. 공감하세요? 얘가 2분의 5파이일 거거든? 그렇잖아. 그럼 내가 물어볼게. A1이 2분의 파이랑 떨어져 있는 요 거리랑 이 거리랑 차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면 갈수록. 제 질문이 되세요? 요 거리의 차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칭축을 기점으로 해서 기울기가 점점 더 낮아지거든 지금. 낮아진다는 거는 좀 반대로 얘기하면 음수 입장도 있으니까 X축에 점점 더 가까워진다는 소리인 겁니다. 기울기가요. 그렇게 되면 요 만나는 A3랑 A1의 차가 요게 파란색 거리가 2파이 아니에요? 요 거리가 2파이 거리 아니겠습니까? 그 2파이 거리랑 어떻게 되는지를 의미하라는 거야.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어떻게 될까요? 안 봐도 뻔한 게 잘 봐요. 잘 봐요. 내가 말해볼게. 잘 봐봐. 질문이 됐습니까? 이 차이가 어떻게 될까? 낮아지고 있어. 낮아지고 있다는 거는 요 거리랑 이 거리를 비교해봐. 거리가 어떻게 되고 있다는 걸까? 줄어들고 있다는 소리인 거겠죠. 맞습니까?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그 말은 잘 들어봐. 요 거리보단 이 거리가 좀 더 가깝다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얘 뺀 게 2분의 2파이보다 어떻게 했어, 당연히? 당연히 크겠죠. 당연히 크겠지. 맞아? 낮아지니까. 무슨 말이 됐어요? 이해 맞는 겁니다. 이거를 기하적으로 이해 안 하고 계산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이거 미분 때려야 됩니다. 이거 지금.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다시 낮아지고 있다고요. 가. 그럼 요 로직을 그대로 가지고 와보세요. 이게 뭐냐면 an 플러스 1, an 플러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거든. 근데 이렇게 보지 말고 한쪽으로 넘겨봐. 이렇게요. 얘를 일로 넘기고 얘를 절로 넘겨. 왜냐하면 그렇게 돼야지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과 an 플러스 3 마이너스 an 플러스 2를 비교할 수 있거든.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질문. 괜찮죠? 그럼 잘 들어봐 여러분. 잘 들어봐. 얘랑 얘는 앞쪽에 있는 애고 얘랑 얘는 뒤쪽에 있는 애거든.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무슨 말이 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여러분. 요 차이랑 요 차이를 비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차이랑 요 차이를 비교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얘도 기울기가 점점 더 완만해지니까 대칭축에 점점 더 가까워질 겁니다. 이 an의 값이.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그러면 앞쪽에 두 개 차이랑 뒤쪽에 두 개 차이를 묻고 있거든? 이 차이가 어떻게 될까? 가면 갈수록. 내가 물어볼게. 이거 limit 씌워봐. 어디에 가까워지지? Limit 씌워봐. 무슨 말이냐면 얘가 점점 더 낮아지면 이 an 값이 결국 축에 가까워지지 않겠습니까? 축에 굉장히 가까워진다고 값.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앞에선 차이가 어땠어요? 차이 값이 2파이보다 어땠어? 컸잖아요. 근데 가면 갈수록 얘가 당연히 2파이에 수렴할 거라고. 그럼 당연히 앞에 값의 차이가 크겠습니까? 뒤에 값의 차이가 크겠습니까? 앞에 값의 차이가 더 크겠죠. 당연히 보나마나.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맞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괜찮다는 거지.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요 차이를 얘기하는 거야. 낮아지니까. 무슨 말이 되시죠? 여기까지? 기하적으로 이해하셔야 돼. 기하적으로. 이것도 풀이 한 바닥입니다. 한 바닥. 평가원에서 낸 거 보면. 이렇게 푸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되게 같이 한번 봐봐. 얘도 한번 봅시다. 여러분 안 어려웠어. 보세요. 보세요. 얘도 그래프로 이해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얘도 21번이야? 28번이었나? 29번이야? 30번 그래. 잘 봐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함수 fx가 있는데 얘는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1인 2차함수가 있대요. 근데 문제는 뭐냐? 0,0에서의 접선과 gx 위에 2,0에서의 접선은 모두 뭐래요? X축이래요. X축. 맞습니까? 여기까지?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 여기까지 읽어봐. 얘가 접선이 X축이라는 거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첫 번째 이거거나, 맞아? 이거거나 이거 아니겠습니까? 접선이 X축이니까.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2차 함수에서의 접선이 X축이라 하면 미분값이 0 된다는 소리니까 gx 입장에서 2,0이 뭐라는 거죠? 네, 극대라는 소리입니다. 꼭지점이라는 소리야. 뭔 소리야? 2,0이 이런 식으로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야지 얘도 접방의 X축인 거죠. 이런 식으로. 맞죠? 이렇게 연계해서 생각하시는데 식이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괜찮죠, 여기까지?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이제 자, 2,0이 gx의 꼭지점인 건 알았어요. 그럼 여기에서 그을 수 있는 fx의 접선의 개수가 몇 개래요? 두 개래, 두 개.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그럼 생각을 해봐. 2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어디 있는지 모르지. 무슨 말이 됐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질문 없나요? 그럼 보세요. 이렇게 그으면 접방 하나 나오죠. 접방 두 개 뜨죠. 접방 몇 개 뜨지? 이렇게 뜨면? 뭐 2,0에서 그을 수 있는 접방이 몇 개 떠요? 이렇게 되면? 세 개 뜰 수 있거든요. 맞습니까? 2,0에서 그을 수 있는 접방의 개수가요. 세 개잖아, 세 개. 무슨 말이 됐어요, 여기까지? 왜냐하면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해봐. 그럼 여기서 접방 그을 수 있잖아, 이렇게. 세 개 뜰 수 있다고, 세 개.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케이스를 좀 나누자는 거야. 왜냐하면 이거 식으로 어떻게 풀어, 이거를. 다시 1번. 요렇게 접하게 되는 순간 2,0이 예를 들어서 여기 존재했다면, 요게 2,0이었다면, 맞죠? 접방 하나 뜹니다. 하나. 또 뜨는 거 있나요? 없습니다. 접방은 없어요. 얘 나가립니다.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접방이라는 건 접하는 거지. 뚫고 지나가, 이건 뚫고 지나가면 안 되는 거죠. 맞지? 두 번째 케이스, 아까 케이스. 이런 경우에서 얘가 0인데 이차함수가 이렇게 존재했을 경우인 거죠. 이렇게. 그럼 얘는 하나, 둘, 셋이 돼버리는 거지. 셋. 안 돼요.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안 된다고. 그럼 될 수 있는 게 두 번째 케이스, 세 번째 케이스 되나 봅시다. 아까 어떤 케이스냐면 세 번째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였던 거죠. 아까 얘가 0이었던 케이스인 거지. 그럼 2,0 여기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몇 개 나와요, 저빵? 하나, 둘, 셋 뜹니다. 셋, 셋 떠요, 셋. 또 안 돼요. 맞습니까? 제가 그래서 누누이 강조하는 거. 심화 과정에 난 보자마자 바로 세 번째, 네 번째 케이스를 했거든요. 보자마자. 안 되면 말고. 맞죠? 뭔 소리야? 2,0을 지나는 이차함수가 있을 텐데 fx가 어떨 때요? 중근 가질 때. 0에서, 근데 우리 0에서 중근 해봤잖아요. 저 중근 말고 몇 중근? 3중근 가질 때요. 3중근 갖는다고 해보는 거죠. 이렇게. 100% 두 개밖에 안 됩니다. 맞죠? 무슨 말이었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다도 맞잖아. 왜? 몇 실근을 갖는데요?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 그 실근이 분명히 얘가 내려가면서 생기는 거겠지. 그럼 게임 끝난 겁니다. 아, 이 케이스구나. 공감하세요, 여기까지? 그럼 이제 게임 끝났어. 지금 식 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프리 하신 거 이게 30번이었나 그래요. 마무리 지어볼게요. 일단 이런 3차함수가 있었을 때 3차함수의 증가폭을 좀 극값으로 좀 극단적으로 그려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갔겠지. 이렇게 얘가 2,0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만났을 겁니다. 한 실근이요. 맞죠? 그럼 이제 포인트는 뭡니까? x가 0보다 큰 이 y축 기점으로 오른쪽 기점에서 이 1차함수라는 게 이 두 그래프 사이를 껴야 돼요. 근데 제가 어디를 지나? 마이너스 2를 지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쟤는 분명 이런 식으로 껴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끝났지. 이 k가 기울기 아니겠습니까? 가장 큰 기울기는 여기 뭐 할 때? 접할 때겠죠. 접할 때. 가장 작을 때 여기 뭐 할 때? 접할 때. 맞습니까? 그러면 구하실 수 있다. 그런 내용이었던 거죠. 괜찮습니까? 이해되셨죠? 정답은 이따 여러분 낼 수 있겠죠? 그래프에 대한 개형을 좀 이해하셔야 돼. 개형을. 혼자 막 그려봐야 됩니다. 계속. 정답이 5 나옵니다. 일단 마무리 지으시고.